틈새의 땅에는 정말 다양한 무기가 있습니다. 보기만 해도 오금이 지리는 강력하고 치명적인 무기부터 이런 걸로 사람을 죽이겠다고 휘두르는지 의심이 드는 무기까지 정말 별의별 다양한 무기가 존재합니다. 그 중에서 가장 대중적이고 보편적인 무기는 대검입니다. 각종 신기한 성검들과 예쁘장한 외형이 인상 깊은 땅이란 기사의 대검, 신의 군병이 쓰던 군주군의 대검까지. 잠깐, 누가 겨우 이런 툭 치면 부러질 듯한 이쑤시개 비스무리한 날붙이 같지도 않은 것을 대검이라 부른답니까? 디엘씨 최종 보스가 라단이란 스포를 들었을 때 이후로 가장 어처구니 없는 말입니다. 저와 함께 진짜 대검에 대해 제대로 짚고 넘어가 봅시다. 첫 번째는 츠바이핸더입니다. 막시밀리안 일 세의 독일 용병단 란츠크네히트의 상징적인 이 대검은 엘든링뿐만 아니라 다른 게임에서도 얼굴을 자주 비추는 유명한 대검입니다. 이 미터가 넘는 거대한 이 대검은 우선 존나게 아름답습니다. 길게 쭉 뻗은 라인과 손잡이 위에 달린 매력적인 리카도는 이 대검의 상징적인 외형입니다. 실제로는 패링에 사용되던 리카도는 비록 게임엔 구현되진 않았지만 폴란드 연대기에서 대검 중 최고라 묘사한 그 성능만큼은 게임에서 확실히 구현되어 있습니다. 어줍잖은 방패와 갑옷 따위는 그대로 뚫어버리는 강력한 데미지는 소울 시리즈에서 늘 얼굴을 비추며 라니 멜리나 따위는 비교가 안되는 플레이어들의 정시로브로 자리 잡았습니다. 흐느낀 반도에서 상인에게 단돈 삼천오백 원이면 구할 수 있으니 마음도 얼굴도 이쁜 돈의 최대 미소녀 같은 대검을 안 데려갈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그것은 검이라 하기엔 너무도 컸다. 엄청나게 크고 두꺼우며 무거우며 그리고 조잡했다. 그리고 아름다웠습니다. 베르세르크의 드래곤 슬레이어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이 대검은 과연 이 대검이 누구의 것인지 그 성능으로서 말합니다. 표기 데미지만으로도 게임 내 최상의 위력을 자랑하며 어떠한 변질도 잘 먹습니다. 중후 상질 변질을 하게 되면 눈앞의 모든 것을 부숴버리는 물리 데미지를 자랑하며 신성 변질을 하게 되면 불명한 자들의 머리통을 깨버릴 수 있고 피변질을 하게 되면 치질 걸린 장염 환자 마냥 끝없이 피를 쏟아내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츠바이핸더가 돈의 S급 미소녀라면 그레이트 소드는 카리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그레이트 소드엔 빼놓을 수 없는 영혼의 단짝 사자배기가 있습니다. 누구든 평등하게 한번 쳐맞으면 그대로 바닥에 머리를 조아리며 당신을 우러를 것입니다. 이 사자배기 그레이트 소드에 몸을 한번 맡겨보세요. 뉴비가 정신을 차리고 나면 어느샌가 오 회차 고드프리 보스방 앞에 도착해 있을 겁니다. 이제 직접 알려줄 차례입니다. 진정 힘이란 무엇인지, 그리고 누가 진정한 왕인지.
사자배기 그레이트 소드가 최강이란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. 만 사실이 아닙니다. 파수견의 대검이 있기 때문이죠. 상질 변질을 하게 되면 그레이트 소드와 비슷한 성능을 내지만 마력 변질을 했을 때 그 진가가 드러납니다. 파수견의 대검은 게임 내에서 마력 변질을 가장 잘 받는 무기 중 하나입니다. 마검사 빌드의 중첩장 중 하나이기도 하죠. 그러나 이 검의 진정한 묘미는 중후 변질을 했을 때 나옵니다. 근력 S표정이라는 저세상 공격력을 보여주는 이 무기는 앞서 설명한 다른 대검들을 따위로 만들어버립니다. 그레이트 소드가 주임 교수가 호시탐탐 노리는 에이플 학부생이라면 이 녀석은 스탠포드 현역 대학원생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물론 짧은 사거리가 아쉽고 외형도 별로라 선호되는 무기는 아니지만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. 얻기가 뒤지게 힘듭니다. 게임을 켜고선 그냥 무작정 달려가면 얻을 수 있는 그레이트 소드와 츠바이핸드랑은 다르게 이 녀석은 게임 후반부인 거인산령 지하묘지에서 얻을 수 있고 파밍 순서는 또 복잡하기 짝이 없습니다. 승강기를 타고 내려가서 다시 승강기를 올리고 숨겨진 승강기를 타고 내려가고 임프와 파수견을 무시하고 첫번째 냉기 트랩 뒤에서 두번째 냉기 트랩에 도착해 이 더럽게 단단하고 데미지 세고 센 파수견을 잡고 한 자릿수 확률로 무기가 드랍되지 않으면 이제 이 짓을 나올 때까지 반복하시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못생겼습니다. 저리 치우세요. 그 밖에도 아직 소개하지 않은 대검이 있습니다. 왕좌의 게임에 나올 듯한 초반국밥 거미끼의 대검. 때려도 아플 것 같진 않지만 아무 드문 대검인 불사베기 신사냥의 검. 늘 같이 공놀이를 하던 신들의 공포 바둑이의 흑검. 섬광탄이 내장되어 있는 택티컬 옛 전철의 대검 등 틈새 땅에는 정말 매력적인 대검이 많습니다.